자, 이제 필수예제 2번 252페이지 넘어가 보는데, 자, 문제에서 첫 번째 함수 값을 구하랍니다. 그래서 FGH가 있을 때 함수 값을 구할 텐데, 자, 이거는 그러니까 얘들아, 자, F2 값을 대입한다고 생각하면 돼. 자, G 합성 F2 이렇게 된 거잖아, 지금. 그죠? 그럼 F2를 먼저 구해보면 F2는 몇이니? X에다 2를 대입한 F2는 2, 2, 4에다가 1 더하니까 얘가 결국 F2가 5가 되죠. 그래서 G5를 구하는 것과 동일하고 G5는 5의 제곱이니까 결국 25가 됩니다. 이 얘기야. 여기까지 되죠? 자, 그 다음에 G-1 구하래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한번 해보면 H 합성 G-3 그러면 G-3이니까 여기에 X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결국 H 3의 제곱인 9가 되죠. H9가 되고 H9는 결국 마이너스 9 플러스 1이니까 결국 몇이 돼요? 마이너스 8입니다. 이렇게 나오겠죠? 자, 그래요. 자, 여기까지만 그다지 어렵지 않고 이 3번도 합성함수 구하는 방법으로 앞에서 사실 구해봤어. 그럼 이제 봐. 결합법칙은, 합성함수의 결합법칙은 항상 성립한다 했으니까 이게 순서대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죠. H, 그 다음 G, F 자리에 F가 2x 플러스 1이었어. 선생님이 F 자리에 얘가 F잖아, 그치? fx 자리에 2x 플러스 1을 대입했습니다. 그리고 나면 이 G의 X 자리에 G의 여기 있는 X 자리에 2x 플러스 1이 대입된다 얘기야. 그래서 H 하고 2x 플러스 1을 여기다가 대입해 보니까 2x 플러스 1의 제곱을 자, hx의 x 자리에 얘를 그대로 대입하면 되겠다 얘기야. 이해돼서? Hx 대신에 요 핑크 색깔 얘를 곧바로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제곱에 플러스 1 이렇게 되더라 얘기야. 그쵸? 자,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보면 마이너스 4x 제곱에 플러스 4 마이너스 4x에 자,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뭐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죠? 자, 이거 3번 잘 이해 안 되면 반드시 지금 질문하도록 하세요. 수고했습니다.